공격수는 역시 조규성 선수입니다.
자, A매치를 치르고 돌아온 조규성과 정승현 선수 오늘 공식 경기를 통해서 들고 나왔단 말이에요. 이 조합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김현이 수비를 하고 있고요.
자, 이런 <laughs> 네.
긴 발로 툭툭 쳐내고 있습니다. 조규성을 일단 한번.
전체적인 이 포지션의 자세 자체는 높지 않습니다.
자, 좋은 패스를 연결했지만 잘렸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잡아서
선수들이 있지만 팀 에너지 레벨로 봤을 때는 비축을 하고 나왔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밸런스를 잡고 있습니다.
과감한 했고요. 아, 지금 빼앗깁니다. 자, 아, 조규성 도는 과정에서 일단 휘슬이 울렸고 지금은 좋은 기회인데 예.
아, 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요. 조규성 선수가 김현이 달려 나올 장면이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거든요. 조규성입니다.
자, 조규성 오른쪽으로 연결.
아, 네, 수원에프씨 선수들이 많아요. 화면에도 지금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최종 수비수와 그 위에 밑.
뭐 경기 초반에 말씀드리다가 조금 차단이 됐습니다만 현재 하창래 선수가 서 있는 위치에서 보다 좋은 활약을 하는구나라는 것을 이번 A매치를 어, 이거는 오히려 역습 기회입니다.
자, 지금 실수입니다. 이승우의 실수.
자, 그리고 조규성이 조규성이 밀고 들어가면서 왼쪽 연결인데요.
그리고 삼 대 삼입니다. 조규성 왼쪽으로 연결합니다. 자, 아, 이영재가 일단 연결을 하는데요.
내려가면서 본인이 볼을 받아서 밀고 들어오는 움직임을 많이 가져갑니다.
음, 앞쪽으로. 아, 괜찮은가요? 조규성 선수가 일단 넘어졌습니다.
이제
정말 집중 견제를 제대로 당하고 있네요.
네, 참 등 잘 집니다.
예, 어, 돌지 못했습니다. 자, 이번엔 왼쪽으로 조규성 일단 뒤로 줍니다. 자, 크로스 헤더. 오, 슛!
오!
일단 막았습니다. 슛! 와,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야, 야, 이거는 수원에프씨 네,
그러니까 슈팅하기 쉽지 않았는데 지금 순간 놓쳤거든요. 와, 보면 지금 두 번째 골대거든요. 수원에프씨는요.
야, 이거 다 놓쳤습니다.
고 다시 방향 전환 성공! 뚫리는데요?
아하,
휘슬이 울립니다. 자, 지금은 자신감 있는 빠른 슈팅이 잘 안 나왔었는데 한 골을 넣고 나니까 빨리빨리 나오네요.
네, 생각을 할 것 같고,
아, 아 마지막 기회를 놓쳤어요.
아.